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십구일 더블유더블유에프의 성지이자 빈스 맥맨에게 있어서 언제나 특별했던 곳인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더블유더블유에프 슈퍼스타가 빈스 맥맨의 의향을 무시하고 링 위를 지배하는 기묘한 사건이 벌어졌다. 이날을 끝으로 더블유더블유에프를 퇴단하는 디젤과 레이저 라몬, 그리고 이들의 친구 숀마이클스와 트리플 H가 메디슨 스퀘어 가든 링 위에 모여 매우 감성적이고 사적인 작별 인사를 나눴다. 이른바 커튼콜 사건이다. 커튼콜이란 라이브 공연에서 마지막에 배우가 관객의 박수에 감사를 표시하는 순간을 의미한다. 이때 배우들은 공연에서의 배역과 역할을 떠나 오로지 한 사람의 공연자로서 관객을 마주한다. 프로레슬링 역시 사방이 트인 무대에서의 애드립에 가까운 라이브 공연이지만 태생적인 업계의 특성을 보호하며 스토리라인과 기믹 유지를 위해 이른바 kayfabe를 깨는 행위는 엄격히 금지되어 왔다. Kayfabe 유지의 절정기였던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팔십 년대에 활동했던 선수들, 예를 들어 조지 애니멀 스틸, 밀리언 달러맨 테드 디비아시, 헐크 호건, 홍키통크맨, 아이언 시크, 서전 슬러터 같은 선수들은 링을 내려와서도 자신의 캐릭터를 깨지 않고 그 캐릭터로서 살았으며 대립 스토리를 진행할 땐 링 밖에서도 숙적인 것처럼 연기했다. 다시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십구일 메디슨 스퀘어 가든 경기장. 이날 메디슨 스퀘어 가든 정기 흥행의 메인 이벤트는 숀마이클스와 디젤의 더블유더블유에프 월드 챔피언십 매치 최종장이었다. 이보다 삼 주 앞선 사월 이십팔일 오마하에서 열린 인 유어 하우스 칠에서도 대결했던 두 사람은 이날 스틸 케이지 매치로 최후의 대결을 펼쳤다. 이 주간의 휴식을 가진 뒤 오월 십칠, 십팔, 십구일 이렇게 삼 일 연속 스틸 케이지 매치가 펼쳐진 마지막 날, 더블유더블유에프가 티비상으로 공식 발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 모인 만 팔천팔백 명의 관객들은 이날의 정기흥행이 디젤과 레이저 라몬이 더블유더블유에프에서의 마지막 매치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참고로 레이저 라몬은 이날 트리플 H와 싱글 매치를 가진 뒤 마이크를 잡고 무언가 말하려 했지만 백스테이지에서 마이크를 꺼버리는 바람에 그냥 내려왔다. 스틸 케이지 매치는 예상대로 숀마이클스의 승리로 끝이 나며 장기간에 걸친 디젤과의 대립 드라마에 종지부를 찍게 되었다. 충격의 장면은 시합 종료 직후에 일어났다. 앞선 경기에서 싱글 매치로 대결했던 레이저 라몬과 트리플 H가 차례로 링으로 들어와 숀, 디젤과 포옹했다. 스토리라인 상으로는 숀 마이클스와 레이저 라몬이 선역, 디젤과 트리플 H가 악역이었지만 네 명의 사이좋은 그룹에 의해 커튼콜이 연출된 것은 현재 진행형인 스토리라인을 완전히 무시한 것이었다. 현장의 팬들은 이 장면에 박수를 보내면서도 한편으론 혼란스러움을 느꼈다. 짐 코넷에 의하면 커튼콜 사건이 일어나자 본인도 복도에 가방을 던질 정도로 화가 났었으며 최고 수뇌부 중 한 명인 제리 브리스코 역시 벽을 차며 분노했다고 한다. 빈스 맥맨은 티비로 방영되지 않는 하우스쇼에서의 클릭의 작별 인사에 대해 사전에 암묵적으로 승인해주긴 했지만 경기장에 캠코더를 몰래 들고 들어간 두 명의 팬이 이 장면을 촬영, 이 영상과 스틸컷이 퍼져나가면서 문제가 커졌다. 빈스는 누군가를 징계해야 했는데 원투쓰리 키드는 약물 재활 치료를 받느라 현장에 없었으므로 제외, 디젤과 레이저 라몬은 더블유더블유에프 퇴단으로 제외. 숀 마이클스는 더블유더블유에프 월드 챔피언이자 빈스의 총애를 받고 있었으므로 제외. 따라서 트리플 H가 징계 대상이 되었다. 트리플 H는 유월 킹 오브 더 링 구십육 토너먼트 우승자로 내정되어 있었지만 취소, 시월까지 약 오 개월간 jobber에 가까운 신세로 전락했다. 언더테이커에 의하면 백스테이지에서 그다지 평판이 좋지 않았던 트리플 H였지만 자신에게 내려진 징계를 묵묵히 받아들이고 백스테이지의 모두에게 사과하는 모습을 보이자 그 뒤로 오히려 평판이 좋아졌다고 한다. 한편 더블유씨더블유로 이적한 디젤, 즉 케빈 내쉬는 트리플 H가 징계받는 동안 숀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느꼈기에 당시 화를 냈다고 한다. 더블유더블유에프는 오월 십칠, 십팔, 십구일 삼 일간 네 개의 이벤트로 총 삼만 팔천사십오 명의 관객, 합계 육십육만 사천백구십일 달러의 흥행 수익과 이십오만 달러의 현장 상품 판매를 기록했다.
피피브이가 아닌 하우스쇼로서는 기록적인 숫자였다. 프로레슬링 팬이 티비쇼 컨텐츠 이상의 컨텐츠를 알고 싶어하게 된 것은 이 즈음부터였다. 인터넷 시대는 이제 곧 눈앞에 있었다. 더블유더블유에프의 남은 숀 마이클스와 트리플 H와는 떠나는 자와 남는 자로 입장은 달라졌지만 변함없는 우정을 확인한 디젤과 레이저 라몬은 각각 케빈 내쉬와 스캇 홀로서 더블유씨더블유에 합류했다. 스캇 홀은 커튼콜 사건으로부터 불과 팔 일 후 객석에서의 난입이라는 형태로 더블유씨더블유에 등장했다. 레이저 라몬이라는 링네임과 그 캐릭터 설정은 더블유더블유에프가 판권, 지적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등록 상표였기 때문에 더블유씨더블유가 레이저 라몬의 캐릭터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레이저 라몬의 캐릭터 설정, 즉 지적 소유권에는 링 코스튬의 색깔과 디자인, 헤어스타일, 스페인 억양, 이쑤시개를 입에 무는 동작까지도 그 범주에 해당한다고 봤기 때문에 스캇 홀은 상반신 나체에 청자켓이라는 모습으로 WCW 먼데이 나이트로에 등장했다. 먼데이 나이트로 실황 아나운서를 맡고 있던 에릭 비숍 WCW 부사장은 스캇 홀의 갑작스러운 난입을 더블유더블유에프의 침략이라고 표현했다. 스캇 홀의 WCW 리턴으로부터 이 주 뒤 이번에는 디젤, 즉 케빈 내쉬가 유월 십일 먼데이 나이트로에 등장했다. 그 다음 주 유월 십육일 피피브이 그레이트 아메리칸 배쉬에서는 케빈 내쉬가 powerbomb으로 에릭 비숍을 입장 램프 위에서 powerbomb으로 내던지는 충격적인 장면이 영상에 담겼다. 각본과 현실의 경계가 모호하던 시절, 생중계 도중 케빈 내쉬와 스캇 홀이 등장하자 보안요원이 출동하고 모든 쇼가 중단되는 연출은 관객들에게 너무나도 충격적이었다. 이 시점까지 스캇 홀과 케빈 내쉬 모두 링네임 없이 저 남자들이라는 호칭으로 먼데이 나이트로에 등장했지만 리모컨을 손에 쥐고 더블유더블유에프 먼데이 나이트 로와 WCW 먼데이 나이트로 두 채널을 오가며 방송을 시청하던 팬들에게 있어서는 WCW 먼데이 나이트로에 나오는 저 남자들이 더블유더블유에프의 레이저 라몬과 디젤이라는 사실은 자명했다. 스캇 홀과 케빈 내쉬의 WCW 등장을 더블유더블유에프의 침략이라는 뉘앙스로 전개한 WCW 측의 스토리라인에 더블유더블유에프는 민감하게 반응했다.
더블유더블유에프는 유월 이십일자로 더블유씨더블유와 터너그룹에 소송을 걸었다. 링 밖에서 또 다른 싸움이 시작된 것이었다.